저기 모자 끝에 붙이려는데 난 모자 저기 끝에 위에 쪽에 올렸어.
나무젓가락 몇 개야?
근데 와 또
손가락 있잖아.
오, 음료를 이렇게 했어야 돼.
내가 그거 먹어버리면
여기 붙였어야 되는데 나는 막 여기 위에다가 올리고 했어 이렇게.
어.
엄마 근데 이게 이게 그건가 봐. 여기 딱 손에 엄마 붙여가지고.
포테이토 그냥 먹어도 되는데?
어, 현금 있어?
응?
현금? 현금, 현금.
뭐? 현금 있지.
뭐 사게?
필, 필요해?
아? 아니 말고.
필요해?
피했어.
일단 배달 오면은
피자까?
음, 음.
나가야 될 거니까.
음.
이거 먹어. 그치?
응, 써봐.
언제 바뀌어?
내년 삼월에.
오 여금, 오 여금.
오, 요건데.
뭐 예쁘다.
올.
비교
빨리 하나 찍어 이거 지금.
어, 지금 찍고 있어. 우미야, 봐봐. 이렇게 한번.
광민이야.
우미야, 고개를 돌려봐, 한번. 아빠 쪽으로.
군대 오느라 아주 신경 신경 썼네 아주.
나도 이거 찍어줘.
야, 예쁘다. 어, 예쁘네.
나 이거 찍어줘. 이게, 이것도 이것도 군복 같네.
약간 올려봐 이거.
오, 요요.
응.
모자 너무 너무 눌러 쓰지 않았어?
기다려 걸렸어. 원래 약간 내려.
뭐?
좀 머리 이게 사이즈 안 맞으니까
씻었다 해도 또 씻잖아.
아주 신경 어?
가로로도 찍어, 가로로도.
신경 썼어 우미.
응, 가로로도.
우미 이거 화장 화장했냐 너?
나 그거 있었어. 나 병원에서 엑스레이
비비크림.
어, 화장했는데 이제 화, 슬슬 화장 시작하는구만.
찍는데 그 의사가 내 발 도망갔어. 어,
음료수가 여기 엄청 찍는다.
안 나. 근데 그때 아니 그래 이게 내가
뭐해?
엄청 찍었어.
아니 찍어놓고 그중에 지우는 거 안 나오네.
아닌데 스물여섯 살인데 아니야 진짜. 아니 그때 입질해가지고
아빠 오늘 출근 안 했나 아빠는?
응? 안 했어, 오늘. 오늘, 오늘 쉬었어.
아니 다 가렸네.
양말을
응. 고개 숙이고 있어서 다 가렸어. 이 모자만 씌워놨지 이거 무슨 모자.
나 앞에 앞에 제대로 몇 장 있어. 그래도 시킨 거야.
응.
머리가 네모네모.
그 정리할 때 처음에 잘 못해가지고 뒤로 가니까 그때는 잘 됐다. 알려줘가지고.
이것도 가렸네. 에이.
그래가지고 걷는 거 할 때 막 자리 바꿀 때마다 뒷사람이 막 헷갈린다고 막 진짜 웃겼어.
음. 뭐 거기 피자집 전화해서
응.
근데 도착 거의 다 오면은 아빠 핸드폰으로 전화 좀 달라고 하면 안 되나?
응.
위에 나가 있게?
전화, 전화를 하겠지, 틀림없이. 할 거야.
저번에도 아 저번에도 했나?
했지. 응.
저번에도 했어.
할 수밖에 없어.
내 앞에 오면
어.
어디 들어왔는데
전화를, 전화를 할 수밖에 없어.
응.
음. 엉거주춤 시켰어 다. 반쪽씩. 아빠 반쪽 잘리고 우미 반쪽 잘리고.
뭐 맨유 탈락한 거 알아?
뭘 달라?
그 엄청 얘 그 무슨 이부 리그인가 거기서 거기서 올라온 어떤 팀인데
크리스탈, 크리스탈 무슨 팀이야.
음, 이 대 일로 졌어.
어.
박태성 요즘 뭐하나? 잘하고 있나?
걔 요새 선발 자주 해.
어 근데 막 요새 막 칼링컵에 그 룬이랑 다 안 나왔어. 에르난데스랑.
야, 빠따 손바닥 좀 해.
음.
별로 같았구나.
연장 연장전밖에 안 나왔어. 그냥 뭐 웰백이랑 걔네들만 저 이 군 애들 걔네들 나왔어.
나 핸드폰 뜯어봐서 나 까이잖아.
안 나왔어. 연장 전반에 박지성이 그 프리킥을 만든 거야.
어느
응.
다리 벌어가지고 공 뺏으려는데 다리 벌어서 프리킥 먹기가 상대팀이 프리킥 해가지고 프리킥을 딱 올렸는데 그 헤딩골이 먹혔어.
응.
그래가지고 이 대 일로 졌어. 아, 참 그 후반전에 걔 마케단가 걔가 페널티킥으로 동점골 넣었는데 처음엔 중거리 슛 넣었다가 그 그거 받아서 승태? 전도사님 보낸 거.
아 대박이야.
전선생이 보냈대? 그건 아직 못 봤네.
엄마 승태 그거 저번에
저쪽으로 나 제이 신병 교육대로 보냈는데 아마 안, 안 왔을걸?
응, 알았어.
돌다 돌다가 그대로 가, 저기로 갔던지
그 편지 쓴 거 술집에다가 편지 쓴 거.
반성됐을걸?
반송됐던지.
뭐냐.
내 교회 간다.
이 알바에서 버, 뭐냐 나온 돈 네 통장으로 놨어?
아니 이거 있어.
들어와.
현금으로 줬어? 아니면은
들어와 통장으로.
현금으로 그날 그날 바로바로 입금시켜줘.
그래 아 이거 있잖아. 나 핸드폰
저녁에 들어와.
통장으로 들어가는데, 어? <clears throat> 심야, 심야 택시를 타야 되거든.
아침 새벽
택, 택시비가 한, 거의 한 사만 원 돼. 사만 오천 원.
사, 오만 원.
사만 원 되고, 그 다음에 일, 일당이 한 구만, 구만 원 되고.
거기 뭐냐 엑스트라 하는 아저씨들이나 그런 사람들 다 참을 형편 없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는 걸 텐데 대부분 마찬가지 실정이겠네 거의.
어, 응, 응. 마, 그렇지. 어. 그러니까 택시비를 빼고 나면 하루에 한 오만 원 정도밖에 못 버는 거야. 하루 종일 하고도.
그래서 막 걸어가고 그러겠다. 좀
아니, 뭐 찜질방 같은 데 가서 자고
아 그렇게 하겠다.
음, 그럴 수도 있겠지. 응, 응, 응,
택시 못 타지.
아까워서라도 못하겠다 택시.
응,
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연락 못 받으면.
응.
맛있어? 복숭아? 응?
근데 생각보다 진짜 힘들었어. 머리 막
그러니까 대호가 처음 갔을 때 종일 해가지고 구, 구만 팔천 원인가 들어왔거든. 근데
팔만 육천 원.
팔만 육천 원.
팔만, 팔만 육천 원? 그 다음에 어제, 어젠가 그제, 어제,
어제.
어제 어제
어, 그때는 종일 안 해가지고 들어온 게 사만 얼마 들어왔지.
삼만 오천 원. 삼만 오천 원.
삼만 오천 원밖에 안 들어왔잖아.
근데 어제는 택시 한 번 탔어. 어제 일찍 끝났어.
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들어왔는데 택시비가 이만 원.
만, 만 팔천 원 정도 나왔어.
마, 이, 이만 원.
오 그렇게 하냐.
아니 새벽에
막 가고
그러니까.
여섯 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하철이 다섯 시 반에 나가.
첫차가.
어머 근데 여섯 시 반까지 뭐 있어도 된대.
전단지 돌리는 게 더 많이 벌겠다. 진짜 집 근처에
어머 근데 다섯 시 짜증나.
전단지는 얼마야?
한 장에.